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여덟 번째 대회인 더강배 대회에 드디어 출전한다. 도전이들은 대회장에 도착 후 긴장감과 동시에 개인전부터 시작을 하였다. 맨손형 준비를 하는 도현이 긴장 중. 모두들 화이팅! 맨손형과 무기형이 차례대로 진행되고 있다. 도전이들아 힘내. 무기형에는 도전이들이 검술과 봉술을 준비하였다. 다음은 호신술 경기가 시작되었다. 정말 분위기가 너무 뜨겁고 모든 대회자들의 열정이 대단했다. 사범님의 포박술, 사범님 너무 멋진데요. 높이차기 격파 대회도 진행되었다. 다치지만 말자. 도전이들이 가장 자신있어하는 멀리낙법 날라다니는구나.
지금 선수 대기석으로 내려와 주시고.
개인전 대회는 모두 끝이 났다. 이제 남은 건 단체전. 문제의 사건이 시작되었다.
오사범님, 저기가 대기하는 위치예요.
넵, 관장님.
왜? 도대체 왜? 왜 거기에서 있니? 그렇게 우리는 관장님 말씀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연무를 시작해버렸다. 도전이들 화이팅! 오프닝이 시작되고 멋진 맨손형을 보여주고 있다. 부채로 이용한 아름다운 부채춤 잠시 감상해보겠습니다. 부채 호신술 타임, 호흡 맞추자. 부채 호신술 잘하고 있다. 호신술까지 끝나고 이제 문제의 시간이 돌아왔다. 너무 멀리서 출발하는 도전이들, 체력이 남아 도는 것일까? 이렇게 되면 문학 시간이 모자란다.
우리의 멋진 퍼포먼스 이쁘게 잘했어. 그래도 멋지게 트리킹을 성공한 도전이들. 이제 음악 시간은 거의 40초만 남아버렸다.
30초 전, 종료 30초 전.
급한 나머지 실수까지 나오고 도전이들도 이제 큰일 난 걸 깨닫고 정신이 하나도 없어 보인다. 음악이 끝나버렸다. 그래도 마지막 멋진 퍼포먼스로 부상 없이 무사히 더감배 단체전이 끝이 났다. 수고했어, 도전이들.
자, 수고하신
결과는 운이 좋게 준우승 축하해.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